안녕하십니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레시피 wxcook wxcook 커뮤니티의 세계요리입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나우루의 파인애플 스무디는 열대 과일의 상큼함과 부드러움을 한 잔에 담아낸 건강한 음료입니다. 이 레시피는 처음 시도하는 사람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도록 상세히 작성되었습니다. 아빠의 마음으로 사랑하는 딸을 위해 세심하게 준비한 이 레시피를 통해 시원하고 맛있는 파인애플 스무디를 만들어 보세요. 재료 선택. 필요한 재료들. 일. 신선한 파인애플 한 개. 이. 바나나 한 개. 삼. 코코넛 밀크 이백 밀리리터. 사. 그릭 요거트 백 지. 오. 꿀 이 큰술. 육. 얼음 일 컵. 칠. 라임즙 일 큰술. 팔. 신선한 민트 잎 장식용. 재료 손질법. 파인애플 손질. 일. 파인애플의 상단과 하단을 잘라냅니다. 이. 껍질을 벗기고 중심의 단단한 부분을 제거한 후 작은 조각으로 자릅니다. 바나나 준비. 일. 바나나의 껍질을 벗기고 적당한 크기로 썹니다. 레시피에 맞는 조리기구. 필요한 도구들. 일. 블렌더. 이. 도마. 삼. 칼. 사. 계량컵과 계량 스푼. 오. 긴 스푼. 육. 스무디용 잔. 조리 단계. 일 단계 파인애플과 바나나 블렌딩. 블렌더에 자른 파인애플과 바나나를 넣습니다. 과일이 잘 갈리도록 중간 속도로 블렌더를 작동시킵니다. 과일이 부드러운 상태가 될 때까지 블렌딩합니다. 이 단계 코코넛 밀크와 그릭 요거트 추가. 블렌더에 코코넛 밀크와 그릭 요거트를 추가합니다. 속도를 높여서 모든 재료가 잘 섞이도록 블렌딩합니다. 삼 단계 꿀과 라임즙 추가. 꿀과 라임즙을 블렌더에 넣고 다시 한번 섞습니다. 라임즙은 스무디의 상큼한 맛을 더해줍니다. 사 단계 얼음 추가. 얼음을 블렌더에 넣고 고속으로 블렌딩하여 스무디가 시원하고 걸쭉한 상태가 되도록 합니다. 얼음이 완전히 갈릴 때까지 계속 블렌딩합니다. 오 단계 스무디 담기. 완성된 스무디를 스무디용 잔에 붓습니다. 신선한 민트 잎으로 장식하여 마무리합니다. 바로 서빙하여 신선한 맛을 즐깁니다. 음식 조리 시 꿀팁 and 주의사항. 파인애플 선택. 파인애플은 신선하고 향이 좋은 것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익지 않은 파인애플은 신맛이 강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블렌더 사용법. 블렌더를 사용할 때는 중간 속도에서 시작하여 고속으로 올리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많은 양을 한꺼번에 넣으면 블렌더가 고장날 수 있으니 주의합니다. 달콤함 조절. 스무디의 달콤함은 꿀의 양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더 달게 먹고 싶다면 꿀을 더 넣고 덜 달게 먹고 싶다면 양을 줄이세요. 유사 추천 요리. 망고 스무디. 망고 스무디는 망고의 달콤한 맛을 그대로 살린 음료로 여름철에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파인애플 스무디와 함께 다양한 열대 과일 스무디를 즐겨보세요. 코코넛 바나나 스무디. 코코넛 밀크와 바나나를 사용한 스무디로 크리미한 식감이 특징입니다. 건강한 간식이나 아침 대용으로 좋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나우루의 파인애플 스무디를 만들 준비가 되셨습니다. 가족과 함께 시원하고 건강한 스무디를 즐기세요. 마이너스. 이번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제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세계 백구십삼 개국의 레시피 이제 당신의 주방에서 즐겨보세요. wxcook wxcook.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